자, 여기에서 십 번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첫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부터 몇 항까지냐면 n항까지 더해달라고 했어요. n항까지 더해주세요 라고 돼 있어요. n항까지, n항까지. 그럼 맨 마지막 n항을 구하긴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자, 그럼 봐봐. 얘가 에이 원이야. 얘가 에이 원이고요. 얘가 에이 투고 얘가 에이 쓰리고 그럼 내가 에이엔 좀 작성을 해보자. 자, 에이엔 어떻게 쓸 것 같아요? 자, 봐봐. 에이 원일 때 삼이죠.
아, 네.
에이 투일 때 몇이야?
오, 네.
오죠. 나머지 다 똑같잖아. 그쵸? 에이 쓰리일 때 칠이에요. 그 에이엔일 때 뭐라고 쓰겠니?
이엔 마이너스 일.
그쵸. 이엔 플러스 일이고.
아,
<laughs> 이엔 플러스 일이야. 잘했어. 여러분들 이해 가요? 이엔 플러스 일이에요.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에이엔 번째가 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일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써줘야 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갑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분모를 딱 보아하니까 뭐야? 분모를 딱 보아하니까 뭐야?
그 부분분수.
합차.
아, 합차. 인수분해죠? 어, 인수분해를 할 거야. 여기에서 여기 일단 에이엔만 가지고서 인수분해를 해보시면 어떻게 돼요? 두 개의 합 이엔 플러스 이 곱하기 두 개의 차 뭐야? 이엔 분의 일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그럼 더 간단히 합시다. 얘네 둘 다 몇으로 묶을 수 있어요?
이.
이로 묶으니까 총 몇이 나와요? 사로 나오죠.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그 다음에 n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손이 이해 안 간다.
왜 이러면 안 돼요?
어? 봐봐. 여기가, 여기가 보면은, 봐보면은 여기가 이 곱하기 n 플러스 일이고 아, 얘가 뭐가 돼요? 이 곱하기 n이잖아요. 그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먼저 계산해서 사가 나왔다는 소리예요. 어, 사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n 분의 일. 너 이해 간가? 안 갔죠?
가요.
가요?
네.
가는 것 같은데? 자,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걸 시그마로 작성을 할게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거를 시그마로 작성할 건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렇게 적어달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식이 사 k 플러스 일 곱하기 k분의 일이에요. 이걸 해달라는 얘기랑 똑같아졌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 이거 이렇게 작성할 줄 알아야 그 다음에 시작이야. 이 문제를 풀고 싶어요. 이거 작성할 줄 모르면 못 풀어요. 알겠죠? 손아 이해 가 안 가?
갑자기 대답을 안 하고 눈을 감는군. 야, 눈 괜찮냐 진짜?
네?
눈에 뭐 이물질이 들어가는 느낌이? 건조한 거야 아니면 이물질이야? 둘 다야?
아니에요.
괜찮아?
네.
아니면 너가 공간을 한번 위치를 바꿔보자.
네?
여기 옆으로 한번 와보세요. 어. 그러면 뭐 안 보이면 너 일어서.
네.
어. 아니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작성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봐봐. 어머, 성원씨.
네.
너 씨 늦게 와가지고. <laughs> 봐봐. 부분분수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너 좀 이따 강의 보고서 다시 봐야 돼. 일단 어차피 중요한 개념이니까 여기 사분의 일을요. 사, 일단 사는 앞으로 당길 거야. 아, 이건 부분분수 아니다. 이건 그냥 시그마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가 사분의 일을 여기 앞으로 당길 거고요. 여기까지 아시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부분분수라는 개념이 있었죠? 소은씨 어떻게 돼요?
부분수
아.
큰 거에서 작은 거.
자, 와. K 플러스 일, K 두 개 곱으로 돼 있잖아요. 그럼 둘 중에 큰 놈 골라요. 큰 놈 K 플러스 일. 그다음 K 작은 놈이죠. 빼요. 얼마? 일이야. 그럼 일분의 일에 가로치고 그 다음에 작은 놈 빼기 큰 놈.
작은 것 빼기 큰
K분의 일 빼기 일분의 일도 사실 지울게요. 그냥 의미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즉 얘는 어떻게 돼요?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됩니다. 자, 소원아, 여, 아니, 성원아, 이거를 이거를 바꾼 게 부분분수라는 개념이거든요. 일단 조금 이따 알려줄게요. 그냥 그런 거보다 해, 지금은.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 하면 돼요? 뭐 하면 돼?
D
일부터 대입하겠죠? 그럼 K에다 일을 대입할게요. 사분의 일 잠깐 머릿속에 지우고 쓰자. 일 대입하시면 어떻게 돼요? 일 빼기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 대입하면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일
뭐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조금 전 해서 그럼 마지막에 몇을 대입해요?
N
n 대입하니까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이죠. 여기까지 갔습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다 지워져요. 얘랑 얘랑 지워지고 얘랑 얘랑 지워지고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즉 답은요, 사분의 일 일단 있어야 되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살아남은 게 일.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이 n 플러스 일분의 일. 그래서 얘는 사분의 일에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일 빼기로 하니까 n이죠. 그래서 얘가 사에 n 플러스 일분의 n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거야. 자, 여기까지 받아들여져요? 안 받아들여져요? 받아들여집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어. 소나, 뭐가 문제야?
아니요?
문제 아니야?
네.
확실해?
네.
뭐까지 볼 수 있어? 손가락 몇 개 볼 수 있어?
네?
손가락 몇 개 볼 수 있어? 문제가 없다는 것에.
손가락 몇 개 올 수 있냐고요?
어어. 아, 문제 없다고 하면 너 손가락 다섯 개 다 걸면 되지.
네, 다 볼 수 있어요.
어, 다 볼 수 있죠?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보다 이게 이 번.
지금 들을만해? 오케이. 자, 봐. 얘도 보시면요, 에이 원이 이놈이고요. 에이 투가 이놈이고요. 결국 무조건 항상 일반항 작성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아, 작성 안 해도 되는 건 거의 없습니다. 에이엔을 써보자. A는 어떻게 돼?
N 곱하기
n 곱하기
N 플러스 인가요?
아? n 플러스 이죠. 이거예요. 여기까지 이거 받아들이죠? 됐어요? 그럼 바로 시그마 써봅시다. 시그마
K
k는 일부터 n까지. 빨리 불러? 뭐야? 병민아 빨리 불러! 그 다음에 뭐야?
그거 써요? 부분분수?
아니 바로 쓰지 말고 일단은 부르고.
아, K 곱하기 K 플러스 일 분 이분의 일.
아 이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이거를 이제 분모수 씁시다. 분모수 쓰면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큰 놈 빼기 작은 놈 얼마?
이
이죠. 그걸 분모에 써서 이분의 일 맞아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반대로 뭐해서 작은 놈 k분의 일 빼기 큰 놈 k 플러스 이분의 일입니다. 내가 진짜 오늘 부분수 존나 열심히 가르쳐놨는데 나중에 모른다고 하지 마 진짜. 이 고삼 때까지 기억해야 돼. 알겠죠? 무조건 무조건 후에 꼭 나오니까요. 아, 기억하시고요. 일부터 대입해봅시다. 어떻게 돼요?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 다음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이
지금 딱 봐도 몇 개 살아남겠어요? 두 개 살아남겠죠? 일단 더 써보겠습니다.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그 다음에 뭐 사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그러면 맨 마지막에서 두 개 써보자. 맨 마지막에서 두 번째
N 분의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N
빼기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분의 일, 그 다음
n분의 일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N 플러스.
이게 맨 마지막에 이렇게 해가지고 맨 마지막에 나오겠죠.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럼 지워지는 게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지워지죠. 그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랑 누가 지워져요? 얘가 지워질 거예요. 마이너스 육분의 일 얘가 지워질 겁니다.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럼 살아남은 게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그래서 살아남은 게 지금 어떻게 된다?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살아남은 거야. 이런 풀이야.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 갑니까? 지금 선생님이 되게 천천히 좀 꼼꼼하게 짚고 넘어서 시간이 오래 걸린 거지 여러분들 익숙해지면 되게 빨리빨리 풀 수 있어요. 알겠죠? 이해가셔? 일단 처음 배웠으니까 천천히 꼼꼼히 풀어. 여러분들 다 써가면서. 알겠죠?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 알겠죠? 확실히 이해 가능한가?
자, 여러분들 보도록 합시다. 뭐 얘도 결국에 몇 항까지 더, 더해달라고 했냐면은 여기 에이 원, 에이 투 해가지고요. 결국에 또 에이엔을 구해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에이엔 써보자. 어떻게 돼요?
루트 n
루트 m 플러스
플러스
M 플러스
분의 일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게 일반항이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지금 이거를 이제 시그마로 쓰게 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루트 k 더하기 루트 k 플러스 일분의 일이에요. 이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뭐 하라고요?
유리화.
유리화를 하겠죠. 여기다가 유리화를 해주면요. 여기에다가 아, 그냥 선생님이 이거 바로 바꿔서 곱할게요. 왜냐면 이렇게 곱해야지 양수 나오거든요. 이렇게 곱해줄 거야. 여기까지. 그럼 분모가 뭐가 나오죠? 얘랑 얘랑 해서 k 플러스 일. 그다음 얘랑 얘랑 해서 마이너스 k.
어.
이래야지 마이너스 아니라 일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곱한 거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그럼 분모 없는 거랑 똑같으니까 그냥 지워버리고. 예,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까지. 그럼 k에다 몇부터 대입하라고요?
음.
일부터. 그럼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 그 다음에 이 대입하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어, 뭐 별거 없죠. n 대입하시면요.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n이 되겠고요. 그럼 지워지는 게요. 얘랑 얘랑 지워지고 얘랑 얘랑 지워지겠죠. 여기까지. 그럼 살아남는 게 루트 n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일이면 그냥 빼기 일이에요. 이렇게 다.
음.
이겁니다. 자, 여기까지 다 들었죠? 오케이. 손아 어디 아픈 거 아니죠? 아니죠? 어. 약간 얼굴 보면은 약간 병든 닭 알아요? 병든 닭? 어. 어른들이 그런 말, 표현을 많이 쓰는데 병든 닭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봐. 여러분들 에이엔이 무슨 수열? 문제.
등 차
등차.
등차 수열. 에이엔은
루트 이 n 마이너스
아, 이엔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오케이? 자, 다음에 여기에서 이거 유리화를 그냥 이 상태로 유리화 해 때리면 어떻게 돼요?
일분의
아, 이거 그냥 선생님 그냥 바로 쓸게요. 여러분들 유리화 뭐 할 줄 알죠? 얘가 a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k의 루트 a k 플러스 일 빼기 루트 a k요. 얘 유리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됐습니까? 자, 봐봐. 여러분들 이거 무슨 뜻이에요? 이거 얼마예요?
일.
이게 공차죠. 왜냐면은 등차 수열이죠. 그쵸? 에이케이 플러스 일에서 에이케이를 뺀다면은 딱 등차만큼 차이 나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얘 등차 몇이라고 했죠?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예요. 이만큼 계산이 이야. 여기까지 해보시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이를 다시 또 앞으로 당기시면요. 요만큼을 다시 앞으로 당겨서 얘가 이렇게 이분의 일 되고 여기 는 이렇게 붙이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간다 간다. 갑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소나 이해 간다. 왜요? 아, 아까 전 과정이 이해가 안 갔어? 어, 봐봐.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에이케이 뭐냐? 분모가? 여기까지 오케이? 어, 소나 잘 봐. 에이는 무슨 수열이라고?
아,
등차 수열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 갔어?
네.
어, 그럼 이걸 빼주면 뭐가 남는다고?
E
공차가 남는다. 공차. 근데 지금 공차가 이어서 이긴 거고. 그래서 여기 분모가 이었는 걸 내가 시그마 바깥으로 빼준 거고. 이해가시죠? 됐어요? 어. 자, 그 이 상태에서 그냥 K에다 이 상태에서 바로 대입하자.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K에다 일씩 대입해봐. 어떻게 돼? 루트
A
A 플러스 아
에이 십이. 그 다음? 아, 에이 십이란다. 미안. 에이 이죠. 미쳤나봐. 루트 에이 이 빼기
A
A
루트 에이 일. 그 다음에 루트 삼은 씨, 너무 대충 대입한 거 아니냐?
삼
씨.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냥 딱 봐도 쭉 해서 그냥 바로 맨 마지막 루트
A A.
너무 어려운 거 물어보네. 이게 왜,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야, 머리에 부팅이 그렇게 오래 걸려요?
A 십오.
씨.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됐어요? 어. 여기 십이까지 대입해놨으니까 그럼 대입 지워버리면 여기 이거 지워주고 여기 여기 지워주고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일에 루트 에이 십삼 빼기 루트 에이 원이야. 이렇게 남아요. 자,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되십니까? 에이 십삼이랑 에이 원이랑은 그럼 저거 통해서 구하시면 되겠죠. 그쵸? 대입하면 돼요. 이해 가한가? 가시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안에.